173페이지 유형 15번 이어집니다. 1005번. 삼각형에서 이제 A 좌표 주고요. BC는 중점의 좌표 줬어요. 이 빌드업이 이렇게 되는 거 알겠죠? 중선 같은 거 만들려고 무게중심하게 연결시키는 거지. 야, 삼각형에서 이쪽 좌표하고 이쪽 중점 좌표 주고 그리고 무게중심 물어보고 있으면 야, 이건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그냥 2대1 지점 그냥 구하면 되는 거잖아. 그죠? 그리고 이제 곱을 물어보고 있잖아. 곱은 좌표를 곱해서 풀면 안 됩니다. <laughs> 그건 직접 여러분이 유도해 보시면 안 맞는 거 알 수 있어요. 합만 되는 거여서 이건 따로 하셔야 돼요. 따로 하는데 따로 하는 거 합으로 하는 거 똑같아요. 여기 1이잖아. 여기 마이너스 2잖아. 그러면은 마침 3 차이 나네. 1, 0, 마일, 마이 이렇게 풀면 되고, 그 다음에 y좌표는 여기 3이고 6인데 또 마침 3 차이 나네. 3, 4, 3, 4, 5, 6 이렇게 하면 무게중심 좌표 나오네. 뭐 이렇게 풀면 돼요. 편하게 푸십시오. 1006번입니다. 1,6을 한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의 두 변의 중점. 네. 이번에는 그 글을 읽고 머릿속에 상황을 집어넣으시면 돼요. A는 좌표를 주고요. 그 다음에 그 좌우의 중점을 네, 얘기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기가 M이고 여기가 N이고. 그걸 각각 1, 2로 표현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근데 이제 그 X좌표의 합을 줬어요. 그죠? Y좌표하고. 그 말은 어떤 걸 알려준 거냐면 여기에 중간 지점을 알려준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그 여기 합의 절반이 여기 중점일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 중점의 좌표가 1,2다. 그걸 네, 우회적으로 알려주는 조건이라고 봐야죠. 그리고 무게중심의 좌표를 구하라고 했어요. 그리고 이 라인에 있는 건 알잖아. 그죠? 여기가 중점이면 여기도 중점이지. 그리고 자, 간만인데 그 여기 무게중심하고 그 여기 딱 이 중선의 중점하고 해서 3대 2대 1이었던 거 기억나냐? 네. 왜냐면 이렇게 2대 1 되지, 그치? 그 다음에 여기 중점 가지고 삼각형 만들면 여기 이렇게도 2대 1이거든. 이렇게 2대 1. 이것이 똑같으니까 3대 2대 1이에요. 뭐 그런 정보가 있으면 좀 더 편하게 접근할 수 있을 테고, 어쨌든 네, 그렇다면 여기를 3등분해서 네, 세 칸 간, 그 주어 1,6과 1,2는 세 칸 차이 나고 그 바로 아래 칸을 구하고 싶은 거야. 보니까 X좌표 똑같네. 1, 1, 1 이렇게. Y좌표는 6, 5 아니다. 뭐야? 4 차이나? 3칸 차이인데 별 수 없어요. 4 차이 났는데 3칸 차이면은 3분의 4씩이겠지, 그치? 2에서 3분의 4만큼 내려와야 돼요. 2에서 3분의 4 빼면은 3분의 2죠? 예, 1, 3분의 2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아, 합 구하는 거였구나. 나 왜 이번엔 요걸 안 봤니? 미안해요. 합으로 합시다. 여기가 7이었어. 그다음 여기가 3이야. 이 아래 부분을 구하고 싶은 거지. 그럼 7, 3이 4 차이 나니까 3분의 4씩 내려와. 그래서 이 지점은 3에서 3분의 4만큼 내려온 지점이야. 그래서 3분의 5야. 이렇게 푸셔도 됩니다. 물론 아까 1 더하기 3분의 2에서 3분의 5 구해도 되는데. 그리고 1007번. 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삼각형의 BC의 중점의 좌표의 합을 구하시오. 네, 그 조건이란 A좌표 줬고요. AB의 중점의 좌표 줬고요. 무게중심의 좌표 줬네요. 역시 좀 꼬아놓은 게 느껴집니다. 왜냐하면 ABC 한 다음에 A를 주고 그럼 이제 BC의 중점을 주는 게 순리인데 AB의 중점을 줬잖아요. 그러니까 좀 꼬아놓은 거라고. 여기 중점이 마이너스 1,3. 그런데 또 얘기는 무게중심이야. 무게중심이면 구하고 싶은 것은 또 여기 BC의 중점의 좌표를 구하고 싶은 거잖아. 여기는 N이라고 할까? 나는 지금 N을 구하고 싶은 거야. A, B야. 그리고 무게중심의 좌표. 무게중심의 좌표는 뭐 여기겠지. 무게중심 좌표가 1,2라고 되어 있어요. 네. 물론 이제 합으로 하시면 됩니다. 합으로. A는 9야. M은 2고, 그 다음에 G는 3이네. 그 다음에 N을 구하고 싶은 거야. 이거 어떻게 이걸로 어떻게 구할까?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네요. 그죠? 어? 잠깐만. 내가 조건을 잘못 봤나? 꼭지점에 좌표 주고 ABC의 무게중심의 좌표를 주고 BC의 중점의 좌표를 구하라고? 이거 M 없어도 되지 않냐? 이걸로 그냥 풀리는데?
아니야. 터프인데 뭐가 있겠지. 잠깐만. <laughs> 내가 놓친 게 있는지 한번 봐줘. ABC에서 BC의 중점의 좌표를 구하는 건데 A 주고 AB의 중점 주고 ABC의 무게중심 주고. 장난치는 게 아닐까? 자, 9, 6, 3, 0. 실제로 답도 0이에요. 1007번 뭐 문제 잘못 낸 것 같습니다. 네, 뭐 어떻게 이렇게 옆에 들렸다 가는 그런 걸 원했나 본데, 그냥 나중에 해설 보고 피식 한번 웃었으면 좋겠네요. 네. 자, 이제 유형 16번 봅시다. 1008번. 이번에는 예, 아까처럼 세 변의 중점을 줬어요. 그리고 무게중심 좌표 구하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세 변의 중점 가지고 삼각형의 무게중심을 만들어도 효과는 똑같다고요. 네. 세 변의 중점에 결국 또 여기도 좌표의 합 구하는 거고, 정말 주구장창 좌표의 합을 물어봅니다. 그죠? 그래서 1,3은 더하면 4고 0,1은 더하면 1이고 2,1은 더하면 4니까 여기는 이거 3개 더해서 3으로 나눈 값이 나오는 거예요. 네, 그래서 3이겠네요. 자, 그 다음 1009번. 이번에는 삼각형을, 이런 문제가 재밌지. 2대1로 내분한 점을 줬어요. 네. 으고, 으, 이걸 준 거야. 그것의 무게중심의 좌표를 구하라고 했어요. PQR의 무게중심의 좌표를 구하라고 했어요. 네. 어떨 것 같아요 하면 좀 똑같지 않겠습니까? 네. 원래 PQR을 주고 원래 삼각형 ABC의 무게중심 좌표를 구하라고 했는데 그냥 PQR의 무게중심을 구하면 됩니다. 그 다음 1010번 문제는 2대1 외분점을 물어봤어요. 2대1 외분점이면은 그만큼 나가면 되는 거죠. 2대1 외분점, AB의 2대1 외분점, AB의 2대1 외분점, 그 다음에 CA의 2대1 외분점. 그걸 이어서 삼각형 만드는 거야.
네. 그 외분점 만들어진 삼각형의 무게중심을 구하시오 라고 해도 민지 안녕. 네. 무게중심 똑같아요. 자, 이제 무게중심이 똑같은지 확인을 한번 해야 되는 거니까 네, 확인해 봅시다. 어떻게 확인할까요? 라고 했을 때 대답이 띡 나오면 너무너무 행복할 텐데. 자, 일단 내분점 확인할게요. 네, 어차피 내분점 외분점 공식 자체가 XY 좌표 따로인데 똑같은 거 알죠? 그러니까 그냥 A, B, C라고 하겠습니다. P, 점 P는 3분의 2B 더하기 A예요. 2대1 내분점이니까. 그 다음에 점 Q는 3분의 2C 더하기 B예요. 그 다음에 점 R은 3분의 2A 더하기 C예요. 이게 내분점이에요. 오케이? 내분점 가지고 무게중심을 만들어 볼까요? 분자가 어떻게 되죠? 맞아요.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돼요. 그죠? A 3개, B 3개, C 3개 보이죠? 그래서 똑같습니다. 뭐 이렇게 확인할 수 있어요. 외분점도 봅시다. 외분점은 2 빼기 1분의 2 빼기 1분의 2 빼기 1, 2 빼기 1분의 2 빼기 1, 2 빼기 1분의 2 빼기 1 뭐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네. 그러면 위에 B 두 개에서 하나 빼고 A 두 개에서 하나 빼고 C 두 개에서 하나 빼고 A, B, C 나오네요. 그죠? 네. 똑같아요. 몇 대 몇이든 똑같이만 하면 당연히 똑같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걸 보고 민재야 소름 돋는 얘기 한번 해줄게요. 네. 선생님 이거 설명할 때마다 하는 얘기인데 그 옛날 와 벌써 10년 정도 된 얘기인 것 같은데 선생님 제자 중에서 별명이 40차원인 애가 있었어요. 네, 놀랍게도 여자애였어요. 네. <clears throat> 그 여자애가 이 설명을 듣고는 갑자기 어? 쌤 피자네요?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아, 또 얘 헛소리 하나? 라고 하지만 또 선생님이 이제 어? 왜 피자인데? 라고 물어봤죠. 그랬더니 피자 도우가 점점 커지는 걸 상상했나 봐요. 피자 도우라는 걸 아십니까? 빵 이렇게 휘어서 이렇게 널리잖아요. 그죠? 무게중심은 안 바뀌죠? 근데 <laughs> 빵은 점점 커지고 회전도 하고 네, 대칭적으로 규칙적으로 이게 그렇게 보였나 봐요. 네, 40차원은 천재 근처인가 봐요. 그죠? 네. <clears throat> 그렇게 생각해서 네, 전부 다 마무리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네, 하시면 됩니다.